안녕하세요. 다육사랑입니다. 오늘은 9월 13일 토요일인데요. 오늘은 제가 출근을 안 했고요. 지금 9시 거의 가까이 됐는데 이렇게 하우스에 잠깐 나왔는데요. 후덥지근 해가지고 지금 선풍기를 제가 나와가지고 켜놨어요. 하우스 온도가 아까 25도인데 지금 방금 또 26도로 올라갔네요. 비가 또 오려고 그러는지 날씨가 후덥지근합니다. 그래서 이 아이들 지금 하우스에 있는 아이들 살펴보니까 목마름이 약간 있는 아이도 있고 좀 짱짱한 아이도 있고 그래요. 그래서 지금 이 시기에 이 아이들을 전체적으로 다 주다 보면은 또 무름이 오거나 그럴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물을 못 주고 방제를 좀 하고 깍지가 좀 하나씩 생겨요. 한여름에도 없었거든요. 근데 요즘에 깍지가 하나씩 보이네요. 그래가지고 방제를 또 하려고 그러고요. 지금 호스를 고추밭, 아니 여기 배추밭에다가 갖다 빼다가 연결해 놔가지고 새로운 호스를 지금 연결을 하고 있어요, 아이들이. 그리고 지금 또 집에는 화장실 공사를 한다고 난리가 났습니다. 오래된 주택이다 보니까 화장실이 좀 낡아가지고 제가 화장실 좀 예쁘게 꾸미고 싶어가지고 화장실을 지금 공사를 맡겼는데 공사 하시는 분들 오셔가지고 지금 공사 중이고요. 그래서 지금 다 쫓겨나다시피 밖으로 나왔답니다. 지금 배추밭도 가봐야 되고 다육사랑이가 굉장히 바쁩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에오니엄 속 핑크 마녀가 좀 이상한 거예요. 잎장이 생장점도 좀 이상하고 그래가지고 제가 이렇게 다 땄거든요. 근데 이렇게 왜 가운데 생장점 부분이 까뭇까뭇 하더라고요. 근데 뭐를 약을 주고 그랬는지 물관수라고 그랬는지 아마 해를 입은 것 같아요, 약간. 그래서 이렇게 해서 제가 다 이렇게 속 잎장을 따냈어요, 또. 응? <laughs> 그래가지고 또 뭐 자구라도 나와주려나 하고 좀 기대를 하고 있답니다. 다 이렇게 자구 여기 집에 와서 이게 달아준 아이인데 다 지금 절단을 냈습니다. 제가 이렇게. 예, 보기 싫죠. 그래도 이제 기다려 보려고요. 또 자구를 혹시라도 몇 개라도 내줄련지 몰라서요. 그리고 여기 할로윈은 이렇게 자구 생장점에서 이렇게 꼬집게 해준 아이 많이 자랐죠. 이 아이가 또 한 아이가 되게 커가지고 옆에 아이들은 지금 치여가지고 좀 활개를 잘 못 피는 <laughs> 것 같아요. 근데 아유 엄청 짱짱하네요. 근데 요 뒤에도 지금 아이고 목대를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요 아이 지금 요 사이에서 이렇게 나와주고 있거든요. 잘 보이진 않는데 이렇게 사이에서 지금 나와주고 있는데 엄청 마디게 자라네요.
잘 보이지 않죠? 여기도 지금 이렇게 자구가 이렇게 나와주고 있어요. 여기 밑에도 있는데 잘 보이지 않고, 이 밑에도 지금 이렇게 속에 보이시죠? 이렇게 여기 아래에서도 지금 나오고 있답니다. 근데 여기 지금 가장자리도 제가 뺑 돌라서 따줬거든요. 어머, 뭐 잎장 하나가 이렇게 뾰족하니 이렇게 쑥 나왔네요. 이 가장자리도 뺑 돌라 따줬는데 가장자리는 안 나오고 이 중간에서는 나오더라고요. 중간 잎장 따줬더니. 그래가지고 이렇게 자구 지금 애목대였는데 영 보기 싫어가지고 제가 따줬더니 이렇게 자구를 많이 내어주고 있답니다. 그리고 지금 여 위에 있는 애, 여기 이 아이 좀 작은 아이인데 저 아이보다 좀 일찍 이렇게 꼬집기를 해줬더니 이렇게 사두를 내어줘 가지고 제가 재미를 봐가지고 여기 큰 아이도 이렇게 따줬어요. 꼬집기를 해줬어요. 그랬더니 저렇게 지금 자구를 내줬어요. 이렇게 해서 할로윈들이 군생이 되어가고 있답니다. 지금 이렇게 군생이 되어가고 있고, 아르제 이렇게 지금 물이 들어와 가지고 이렇게 놀놀이한 색감이 들어와서 예뻐지는 중입니다. 지금. 그리고 지금 전체적으로 보면은 국민이 아이들은 별로 색감이 제가 들어온 아이들을 못 봤고, 창 아이들이 색감이 좀 많이 내어주는 것 같아요. 아이쿠, 일어나 봅니다. 이렇게 창 아이들은 저쪽에 있고, 여기 지금 6번 선반에도 창 아이들이 몇 개 있거든요. 이 아이는 슈퍼클론이고, 아, 잎장이 여기 이렇게 또 새카맣게 제가 간츠 잎장 따가지고 놨더니 잎꽂이 될라나 하고 놨더니 새카매졌습니다. 이 아이도 지금 여기 잎장에 이렇게 무름이 좀 오네요. 까맣게. 어머, 이거 따가지고 이거 아이 목을 댕강해야 될 것 같네요. 이 아이도 그렇고 왜 그럴까요? 이렇게 가끔 하나씩 이렇게 생기는 아이들이 있어요. 이렇게 잎장이 잘 있다가도 한여름에는 그렇게 잘 견뎌줬는데 9월 달에 들어가지고 지금 하나둘씩 잎장이 물러서 뿌리도 까매지고 그래가지고 그런 아이들이 생겼습니다. 저희 하우스도. 그래가지고 몇 개 화분을 좀 많이 비웠어요. 몇 개 정도. 근데 이 아이도 잘 있던데 이렇게 생장점이 무너졌네요. 윈디 예쁘게 자란다 했더니 윈디 망가졌네요. 이 아이 깍지가 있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예, 깍지가 생겼어요. 보이시죠? 초점이 잘 안 맞는데 이렇게 깍지가 생겼어요. 깍지가. 세상에 요 근래에 왜 깍지가 생길까요? 한여름에도 안 생기던 깍지가. 희한합니다. 참, 정말. 그리고 이 블루 드래곤. 블루 드래곤이 정말 안 되는데 초창기에 들인 아이인데 이 아이들도 간신히 살아가지고 이렇게 새 아이 지금 이렇게 있거든요. 근데 또 이렇게 잎장에 떨구고 미워졌네요. 아, 내년에는 좀 이뻐지려나 모르겠어요. 로제트가 좀 얼굴이 잎장이 좀 안 떨어져야 예쁜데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레드벨벳도 이렇게 색감 다 빼고 이제 잎장 끝으로 이렇게 색감이 살짝 들어오려고 하네요. 테슬라도 이 아이도 잎장 다 이게 이제 망가졌었는데 지금 목대에서 이렇게 자구들이 새로 나와가지고 이렇게 많이 자랐습니다. 이렇게 자랐고, 아이들 지금 지난번에 이 앞에 쪼꼬미 아이들 보여드렸죠? 이렇게 다 잘 있고요. 이 맵이나 금도 이렇게 금기를 많이 내어주고, 신디도 이렇게 생장점이 이렇게 예쁜 색감 올려줬네요. 어머나 세상에, 신디 엄청 예쁩니다. 신디 이렇게 예쁜 색감 올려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이렇게 다들 잘 있어요. 근데 어젯밤 새도록 비가 굉장히 많이 왔나 봐요. 거실 창문을 열고 <laughs> 잠을 자가지고 비가 좀 들이뺐더라고요. 세상에. 그렇게 바람이 불면서 많이 온 것 같아요, 비가. 근데 또 오늘도 비그림이 살짝살짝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지금 채소를 달랑무 씨를 심어야 되는데 좀 지금 영상 마치고 좀 배추밭에 무밭에 좀 나가보려고 그럽니다. 그래서 무 씨를 좀 심어보려고 그래요. 아유 세상에, 이거 보세요. 왜 이럴까요? 선풍기도 계속 틀어줬는데 레드린스 이 아이도 지금 이거 얼른 살려야 되겠습니다. 이 아이는 갖고 이 아이 살려야 되겠어요. 세상에. 9월 달에 이렇게 이상하게 아픈 아이들이 생깁니다. 와, 참 이상도 합니다. 이 아이는 많이 예뻐졌네요. 이 아이가 이름이 원종 모닝라이트. 원종 모닝라이트. 색감 예쁘게 들어왔죠. 색감 예쁘게 들어왔고, 이거 화이트팜. 화이트팜도 이렇게 색감을 좀처럼 안 내주네요. 강산이님 화이트팜 엄청 예쁘던데 이 아이 색감 엄청 <laughs> 마디게 내주고 있습니다. 이 아이는. 그리고 이쪽에 아이들도 잠깐 보여드리고 이렇게. 그리고 여기 카시오 적금이 요즘에 엄청 예쁜 모습을 다들 유치님들 방에 보면 예쁘던데 저희 거는 왜 이렇게 생겼을까요? 가운데 잎장만 딱 아무리고 이런 모습을 하고 있네요. 이렇게 뒷잎장도 색감을 많이 내어주진 않았네요. 살짝만 이렇게 내어주고, 지금 요즘에 색감을 많이 내어주던데 유치님들 방에 들어가 보면은 저희 거는 이렇게 계속 이 모양을 이렇게 이 형태로만 가만히 있네요. 이상하네요. 그리고 여기 마리아 백금. 마리아 백금이 색감이 이렇게 들어오네요. 아랫입장이 이렇게 금기가 이렇게 있고 회오리처럼 이렇게 잎장이 회 돌아가 가지고 이렇게 생겼고요. 아랫 잎장은 이런 색감을 내어주고 있네요. 지금 이 색감이 원래 마리아 백금의 본연의 색인지 모르겠어요. 이 색감이 맞는 건지. 요 아랫 잎장은 이렇게 색감이 들어오네요. 근데 썩 예쁜 색감은 아닌 것 같아요. 예. 마리아 백금의 색감 든 거를 전혀 못 봐가지고 어떤 게 제 모습인지를 모르겠어요. 원래 이 색감이 진짠지 요 색감이 이렇게 들어와 주는 게 진짠지 잘 모르겠네요. 그리고 여기 백장미. 백장미는 아직 초록둥이입니다. 이게 이제 굳혀지면 엄청 예쁠 텐데 언제 굳혀질까요? 모습이. 그리고 여기 골든 글러브. 골든 글러브도 엄청 큰 아이였었는데 아파서 가지고 이렇게 목대에서 위에 커팅해서 떼어서 버리고 목대에서 이렇게 자구 4개가 나와가지고 이렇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이렇게 골든 글러브입니다. 이 아이가 골든 글러브이고, 여기는 이제 SP 창, 예, 번호를 달고 온 아이입니다. 그리고 여기 화이트팜. 비가 쏟아지고 있네요. 지금. 아침부터 비가 오네. 좀 늦은 시간에 있었는데 지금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여기는. 그리고 라즈베리. 이 아이는 화이트 티아라. 이 아이는 화이트 티아라고요. 이 아이도 좀 분을 옮겨줘야 될지 자구를 좀 떼어서 해야 될 것 같아요. 여기도 자구 떼가지고 이렇게 자보 이렇게 해준 아이가 있고 저쪽에도 좀 예쁜 아이가 있거든요. 3개 떼가지고 해줬는데 예쁘게 자라고 있어요. 저쪽에도. 잠시 보여드릴게요. 너무 예뻐가지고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지나가서. <gasps> 자구를 이게 3개였거든요. 어머 세상에 이렇게 예쁜데요. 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gasps> 굉장히 많이 내줬어요. 이게 화분에서 자구 3개 떼어서 여기다 이렇게 심어준 아이인데, 어머 진짜 이쁘다. 싱싱하고 그쵸? 와, 엄청 예쁩니다. 저 아이도 좀 손대가지고 개체수를 늘리던지 너무 안 이뻐요. 지금 여기서 너무 좁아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여기서 지금 이렇게 얼굴 색도 안 이쁘고 뭐 반점도 생기고 여기서 지금 너무 부대끼는 것 같아요. 너무 좁아가지고. 예, 옮겨줘야 될 것 같아요. 예, 이 아이는 예쁘게 옮겨서 좀 키워보도록 할게요. 잘 살아주고 있는데 이렇게 생겼습니다. <laughs> 그래가지고 지금 아침에 밥도 안 먹고 지금 나와가지고 이렇게 아이들 둘러보는데요. 좀 잎꽂이 아이들도 좀 심어줘야 될 것 같아요. 식재를 해줘야 될 것 같은데 잎꽂이판이 여기저기 지금 있어가지고 지금 시기가 아마 지났어요. 잎꽂이 판에도. 그래서 새로운 집을 찾아줘야 되는데 오늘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날씨가 좀 후적지근 해가지고 땀이 나네요. 하우스에. 그래서 선풍기 틀었는데도 땀이 좀 납니다. 여기 지금 이 아이가 빌게이츠인데 여기 지금 잎장 하나 따져가지고 놨더니 이렇게 또 잎꽂이가 되려고 그러는지 어머 세상에, 응, 나왔어요.
여기 어머 잘 놓고 초점이 안 맞아서 여기 지금 자구가 나왔거든요. 여기 지금 잎꽂이가 돼가지고 여기 자구가 이렇게 나왔죠. 보이시죠? 잘 묻어줘야 되겠습니다. 네. 빌게이츠 잎꽂이 아이가 저쪽에도 예쁜 아이 하나 있잖아요. 네. 그래가지고 이렇게 또 하나를 빌게이츠 하나를 또 <laughs> 개체수를 늘리게 생겼네요. 잎꽂이 잘 이거 성공해가지고 얼굴이 예뻐질 수 있도록 좀 해봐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이 아이들 아침에 지금 깍지가 있은 아이들 지난번에 줄리아나가 여기 깍지가 있었잖아요. 그래가지고 지금 약을 살짝 뿌려줬는데 전체적으로 아직 방제를 하지 않았어요. 좀 방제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한 번씩 둘러보고 방제를 해주도록 할게요. 여기 지금 이 아이가 파이브스타가 좀처럼 예쁜 모습을 안 보여주는데 자구는 많이 컸죠. 이제 예쁜 모습 보여주기 아마 기대를 해봅니다. <laughs> 온슬로우 여기 새끼 자구 내어주고 이렇게 있고, 지금 다크 초콜릿인가 이 아이가 다크 초콜릿인데 엄청 예쁜 모습으로 이렇게 지금 색감을 내어주고 있습니다. 새끼 자구 여기 지금 여기 아래도 지금 여기 안 보이는데요. 어두운데 여기도 하나 있고 여기도 있고 이쪽 뒤쪽에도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내어주고 있거든요. 예쁜 짓을 이렇게 하고 있네요. 그리고 여기는 간츠. 이 아이 엄청 얼굴이 깨끗해졌죠. 이 아이 주피터. 예, 잘 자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가이아. 가이아도 이렇게 뒷입장으로 색감을 이렇게 내어주고 있고, 네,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도 가이아가 이렇게 있는데 잎장 하나가 이렇게 왜 노란색이 띄었을까요? 이렇게 가이아 물 들어오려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맑은 간츠도 이렇게 물 들어 주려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한엽 스타버스. 이 아이도 엄청 빨갛게 들어오는 아이거든요. 그리고 이 아이는 노라클론 같은데 노라클론이 지금 이렇게 하고 있어요. 이 아이 새끼 자구 지난번에 하나 내어줬었는데 이 아이인가 어떤 아이인가? 로라클론. 깍지약을 좀 줘야 되겠습니다. 웬 깍지가 이렇게 극성을 부리는지 모르겠습니다. 여기 상기니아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먼디 있고요. 미국벨. 이 아이들 다 지금 색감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죠. 이건 도감마리아하고 여기 지금 폴리가 이렇게 예쁜 모습을 하고 있네요. 네, 카리스마가 좀 있습니다. 손톱끝이 쭉 빠져가지고. 그리고 이 아이는 아메스트로인데 새끼자구 달아주면서 이렇게 지금 형태가 얼굴이 엄청 미워졌어요. 그리고 이 아이는 사라. 그리고 빅토리아 색감 예쁜 아이 이렇게 있고, 이 뒤에는 호주마리아. 얘는 블랙책. 여기도 노라클론이 여기가 이렇게 있고요. 네. 그리고 이 아이도 엄청 예뻐졌거든요.
이 아이가 엄청 두 번이나 아파가지고 실갱이를 하던 아이인데 트럼송 크림티입니다. 크림티고 여기 가르시아 있고 이거 핑크 튤립이고요. 프랭크 슈퍼클론 이렇게 지금 여기도 좀 반점이 이렇게 있죠. 레드 클론. 이 아이 검은 이렇게 검은 이 깨알 같은 것이 있어가지고 좀 걱정을 했는데 더 이상 퍼지진 않고 이렇게 이 모습 하고 있고요. 조금 자란 것 같아요. 저희 집에 와가지고 지금 이 아이가 몇 월 달에 왔는지 안 써놨네요. 이 아이도 지금 거의 1년 반 정도 됐나 싶은 생각이 들어가요. 이거 포지션 여기 있고 이 아이는 폴로리디티. 이 아이는 폴로리디티고 이 아이 가이아. 이 아이가 지금 색감이 놀놀이한 색감이 전체적으로 들어오고 있네요. 가이아 중에서 이 아이가 좀 더 진한 것 같아요. 들어오는 마이웨이 여기 있고요. 올리비아 금 색감이 이 아이도 지금 살짝 살짝씩 들어오고 있답니다. 이 아이 첼로 이쁘죠. 첼로도 이쁜 아이 같아요. 여기 제클린도 이렇게 오동통한 잎장이 예쁘고요. 여기 턱시판 있고 이렇게 한엽 스텔라도 굉장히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그리고 머큐리 엄청 예쁘죠. 머큐리 엄청 예쁩니다. 와, 머큐리 이쁘고 이건 제이드 스타 금. 이 아이도 색감을 참 예쁘게 내어주던 아이인데 작년에 커팅해서 안 쳐줬는데 지금 이렇게 돌덩이처럼 해갖고 짱짱합니다. 그리고 오렌지 립스틱이고 여기는 맥라이징이고요. 이거는 캠버라이, 뭐야 이게 이름이? 캠버라이리아. 아유, 이름도 굉장히 어렵습니다. 캠버라이아네요. 캠버라이아. 아유, 어렵네요 발음이. 맥라이징 여기 이렇게 있고 여기는 블랙이치. 이거는 백야인가 이게? 백야. 이 아이 백야입니다. 백야고 도감마리아. 여기 도감마리아가 저쪽의 아이하고 약간 틀리죠. 얘가 더 얼굴이 예쁜 것 같아요. 저쪽 아이는 아까 처음에 보여준 아이는 자구를 많이 달아주고 좀 얼굴이 큰데 얼굴이 예쁘진 않거든요. 새엽으로 이렇게 길쭉하게 올라왔는데 얘는 좀 입장이 가보다 더 이뻐요. 그리고 여기 빅토리아 하나 더 있고요. 뭐 이 아이 정말 예쁜데요. 레드 파델리오. 와, 이쁘죠.
레드 파델리오입니다. 레드 파델리오. 그리고 이 가르시아가 이렇게 <gasps> 물이 굉장히 들어오죠. 이 쇼츠에 올린 아이인데 어젠가 그젠가 올린 아이인데 너무 예뻐요. 가르시아 이 아이. 와, 이 색감 보세요. 색감. 입장으로, 뒷입장으로 색감이 이렇게 예쁘게 들어옵니다. 아, 예쁘네요. 이 아이 레드 파델리오 예쁘고요. 지젤금이 이렇게 잎장이 변이가 오면서 희한하게 이 아이는 자라고 있네요. 많이 컸어요. 세상에. 쑥 자랐거든요. 얼굴이 엄청 커졌어요. 이거 화분갈이를 해줘야 될지. 예, 그렇습니다. 이 아이는 연하고요. 레드 애플. 레드 애플 예쁘죠. 이두 군생 레드 애플. 엘로도 예쁜 아이고요. 쉐린도 예쁜 아이. 여기 연하. 연하는 아까 그 아이보다 좀 작은 아이. 그리고 이 아이는 레인보우 샬로. 이 아이는 레인보우 샬로. 이 앞줄에 있는 아이들은 다 예쁜 아이들이에요. 이 아이는 샬몬. 샬몬도 이렇게 예쁜데 잎장 한협져 가지고 몇 개 떨어졌어요. 그때 여기가 휑합니다. 원래 이게 빡빡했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휑해졌습니다. 이 아이는 이름 없고 398이라고 이 번호를 달고 온 아이. 금기가 이렇게 보이네요. 럭셔리 다육에서 지난번에 피해놨을 때 드린 아이들이 금 아이들이 많이 섞인 것 같아요. 금 아이들 번호를 달고 왔는데 금기 있는 아이들이 많더라고요. 이 두견 아역이 이렇게 있고 이 아이도 컸었는데 아파서 이렇게 안 쳐줬는데 엄청 짱짱하게 해서 잘 자라고 있습니다. 골드바라고 달고 온 아이인데 이 아이는 마디바 같은 그런 느낌? 이게 선물로 한이다육에선가? 예, 한이다육에서 선물로 받은 아이. 다육이 시켰을 때 온 아이입니다. 이 마디바는 잎꽂이. 마디바하고 지금 이렇게 보니까 약간 다르긴 한데 목둥이 마디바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이 아이는. 그리고 레드 주얼리. 레드 주얼리고 이건 뭘로 3두 잎꽂이로 기른 아이인데 3두 군생 아이가 됐고요. 이렇게 해서 제가 아이들 눈 맞춤 잠깐 해봤습니다. 여러분 오늘 토요일 즐거운 토요일 행복하게 보내시고요. 즐거운 주말 되시기 바랍니다. 다육사랑이 그러면 배추밭으로 한번 나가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럼 다음에 또 뵐게요. 감사합니다.